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지금 HLB 지금 분위기 되게 술렁술렁하죠. 지금 현재 시간 지금 토요일 오후 8시 14분입니다. 서류 제출을 했다라는 뉴스가 안 나오니까 또 문제 생겼나? 제가 말씀드렸죠. 이 공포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다라니까요. 제가 지금 급하게 촬영을 하느라 지금 되게 지금 몸이 안 좋은데 제 목소리 안 좋은데도 급하게 촬영해드리는 만큼 제가 중요한 포인트만 몇 가지 찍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뭐 HLB, HLB제약 뭐 썸네일에 같이 적어놓으면서 왜 제약 얘기는 없고 HLB 얘기밖에 안 하느냐 하실 수 있는데, 아니 HLB 차트를 보나 제약 차트를 보나 차트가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느 한쪽만 분석하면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FDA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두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모양새 똑같이 가겠죠. 근데 자, 일단 여러분들 서류 제출이 9월 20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서류 제출이 당겨질 거라는 의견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뭐 찌라시든 뭐든 간에 어쨌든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 그래서 이거 서류 제출 당겨지나라는 구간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올리는 애들은 어땠을까요? 올리는 애들은 서류 제출이 9월 20일이 확정이든 땡겨지든 어쨌든 클래스 1이냐 2냐에 따라서 움직임을 결정을 해야 되지, 서류 제출 날짜로 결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면 엄연히 말해서요, HLB는 이미 상승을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나왔을 때 어떤 것 때문에 나왔어요? 자, FDA 확률 99% 기억나시죠? 이거 오래 들고 계신 분은 다 기억나실 거예요. 99%라는 말 때문에 여기까지 상승폭을 한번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깊은 조정 한번 나오고 기다렸다가 갑자기 여기서 FDA에서 갑자기 이거 안 되겠는데 하는 순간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미 상승폭이 나왔어. 그러면 클래스 1이냐 2냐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어디까지예요? 네, 높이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높이는 정해져 있고 여기서 FDA가 승인이 나왔을 경우에 더 가는 이런 분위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사실 서류 제출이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서류 제출을 안 하면 클래스 1이고 2가 없잖아. 이게 포인트인 겁니다. 그냥 단순히. 자, 그러면 자, 하나씩 분석을 해볼게요. 일단 서류 제출은 별거 아니다. 자, 서류 제출만 가지고 드라마틱한 상승 나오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드라마틱한 상승 안 나와요. 서류 제출만 가지고. 아니, 서류를 제출했어. 클래스 1인지 2인지 이걸로 단기 관점을 잡아내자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지. 얘는 사실 서류 제출했다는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갑자기 이 서류 제출했으니까 이제부터 기대감 상승이다. 여러분, 서류 제출로 인한 상승폭은요, 이미 과거에 등장을 했고 그게 반영된 가격이 지금 위에 있는 가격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수렴 만든다라는 거. 자, 여기서 왜 그럼 수렴 들어온 거야? 수렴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힘을 모아서 위로 터트리겠다는 거잖아. 정확하세요.
차트는 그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수렴은요, 하방도 열려있고 상방도 열려있어요. 그런데 엄연히 말해서 이 형태는 지금 요런 수렴 형태는 상방으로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수렴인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100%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그럼 이 수렴을 왜 굳이 이 종목을 움직이는 애들이 왜 이런 수렴을 만들어 놨느냐? 서류 제출이 당겨지든 서류 제출이 멀어지든, 그러니까 9월 20일이 최장이었잖아요. IR에서도 9월 20일까지 미뤄지든 간에 지금 여기서 움직임을 곧바로 드라마틱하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흔들고 클래스 1이냐 2냐에 따라서 정말 길게 끌고 가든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끌고 가든지 요거를 결정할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클래스 1이냐 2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서류 제출에 대해서 아니 HLB가 원래 언론 플레이가 되게 강하잖아. 그런데 지금 서류를 제출했으면 지금쯤 뉴스가 10개도 넘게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맞아요, 여러분. 근데 송기훈 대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라면 뉴스를 월요일날 때립니다. 주말이라서 쉬었다. 지금 토요일이잖아요. 제가 지금 토요일날 저녁에 촬영하고 있는데 주말이라서 쉬었다. 월요일날 아침에 뉴스 띄우는 거죠. 그게 제일 효과가 좋거든요. 그럼 자, 그때 뉴스가 떴어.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매물벽 해소하러 이거 여기를요, 서류 제출만 가지고 뚫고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진짜 어려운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류 제출만 가지고 여기를 뚫는다? 여기를 넘어가려면요, 그러니까 직전 고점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12만 9천원 넘어가려면 클래스 1 떠야 돼요. 클래스 1 떴을 때도 그냥 상한가로 빵 하고 뚫리는 게 아니라 양봉 한 두 개로 나눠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뒤쪽에도 거래량 터지면서 뚫어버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조정 길게 들어가요. 왜냐? FDA가 얼마 안 남았죠. 그러니까 조정 들어갔다가 FDA와 동시에 들어올리는, 그러면 고점이 확 높아지죠. 이런 방식 채용할 겁니다. HLB 움직이는 애들은 되게 여유롭게 움직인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럼 반대로 지금 송기훈 대표님 지금 너무 좋은 얘기만 하신 것 같고, 만약에 서류 제출 안 했으면, 자, 서류 제출을 안 했다. 자, 그럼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또 이제 뭐 하한가 맞을 거다 뭐 얘기가 나올 겁니다. 엄연히 말해서. 근데 하한 뭐 이런 거는요, 이거는 FDA가 망가진 거고요. 여기서 망가진 건 서류 제출이 망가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냉정하게 얘기해서 서류 제출 여러분들 진짜 하나 진짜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은행 가서 통장 만드시려고 서류를 제출한다고 가정할게요. 서류를 안 받아줍니까 은행이? 서류를 받고 나서 뭔 말을 하지. 아, 이거는 통장 만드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요. 내지는 뭐 다른 이유를 대겠죠. 아니 바로 만들어주던가. 근데 서류 제출이 안 된다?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애초에 FDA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보완할 사항 많지 않으니까 그냥 제출해라. 권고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상승을 봤던 겁니다. 엄연히 말해서 기억나시죠 요거? 그러면 서류 제출에 대한 이미 기대감 반영은 요 가격대에 이미 완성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 가격대에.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HLB가 올라가면 어떻게 올라간다고? 서류 제출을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서류 제출해놓고 쟤네가 뉴스를 뭐라고 때리냐면 이거 클래스 1 확실한다. 아, 이거 누가 봐도 클래스 1이다. 또는 FDA 측에서 우리가 서류를 제출했을 때 답변이 너무 좋게 나왔다. 반응이 좋더라. 결과적으로는 팩트는 아니죠. 기대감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기대감이죠. 아직 클래스 1이 나온 건 아니니까. 그런 식의 뉴스가 나왔을 때야 비로소 여기 있는 매물벽에 도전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무조건 송기훈 대표가 맞다 이렇게 우기진 않습니다. 그런데 서류 제출은 했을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보고 있고요. 서류 제출을 했는데 왜 뉴스가 안 나오느냐. 서류 제출만 가지고는 여기 도전 못해요. 진짜로. 여러분들 딱 서류 제출 완료했습니다. 딱 여기까지 뉴스 떴는데 만약에 여기 있는 매불벽 한 번에 소화하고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럼 저는 HLB를 촬영할 자격이 없는 겁니다. 엄연히 말해서. 왜냐면 저는 여기서 99.9%도 저도 속았었고요. 아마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저도 속았어요 이때. 그리고 나서 이때서야 비로소 파는 자리 아니다. 한 번 안내드리고 나서 지금 횡보 구간까지는 안내를 드렸거든요. 서류 제출만 가지고는 여기 도전 못해요. 냉정하게. 안 됩니다. 그런데 서류 제출과 동시에 다른 거 하나가 더 나와야 돼요. 어떤 거냐? 클래스 1에 대한 가능성. 그러니까 HLB가 단기적으로 승부를 볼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을 개인 투자자님한테 실어줘야 돼요. 그래야 매수세가 달라붙으면서 올라갑니다. 가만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 중에 뭐 관망이라고 생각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아직 HLB를 매수 안 하셨어. 지금 그냥 관망하고 있는 중이세요. 그런데 클래스 2가 딱 떴어. 그럼 여러분들 바로 진입하실 거예요? 뭐 클래스 2라고? 당장 사야지 이렇게 되실까요? 내년인데? 지금 금리 인하 시장 올라가는 종목 한두 개가 아닌데 지금 HLB 굳이 클래스 2가 되는 순간 HLB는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올 연말까지 매력이 별로 없어요. 야, 많이 올라갈 수 있잖아. 아, 맞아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올라갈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매력을 많이 잃어버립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클래스 1이면은요 얘기가 달라요. 클래스 1이면은 11월이잖아요. 아니 금리 인하 시장 한창일 때 심지어 FDA까지 나온다고.
뭘 더 설명드려야 되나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클래스 1에 대한 가능성 내지는 기대감 같은 거를 줘야 여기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냥 도전 못해요. 지금 여기 물량 얼마나 많은데요, 개인 투자님들 거. 왜냐면 시간도 오래 걸린다다가 유난히 고점이었던 부분. 여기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HLB가 이때 원체 핫했잖아요. 다들 기억나시죠? 엄청나게 뜨거웠던 거. 이때 진짜 뭐 HLB 검색어 순위에서 밀린 역사가 없어요. 근데 요럴 때 빨리 안 사면 나는 수익 못 볼지도 몰라라는 생각에 막 들어왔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팔 수 있었어요? 아니 그냥 하한가를 때리는데 거래량도 없는 하한가인데 어떻게 팔아? 못 팔아요. 그 다음에 하한가 두 번째에서 물량 쓸렸어요. 근데 여기서 개인 투자인들 평균 단가를 내릴 수 있는 용기가 붙느냐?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안 붙어요. 안 붙는다. 그리고 여기 구간 돌파할 때 분명히 이런 데서 진입하신 분들과 수익 실현 물량까지 떨어지는 자리예요. 단순히 여기 있는 물량만 떨어지는 자리가 아닙니다. 저 자리는 클래스 1에 대한 기대감 내지는 뭐 확신을 줄 수 있는 뭐 증거, 네, 확실하게 줄 수 있는 증거 내지는 정말 큰 기대감을 주지 않으면 저 자리 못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서류 제출은 했는데 서류 제출을 한 거에 대한 뉴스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 클래스 1에 대한 기대감 뉴스를 실어주지 못하면 서류 제출 뉴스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딱 말씀드릴게요. 의미 없어요. 진짜 별거 아니에요. 서류 제출. 중요한 건 요거예요. 서류 제출은 진짜 5% 비중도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리고 클래스 1이냐 2냐 요게 한 30%, 그리고 FDA 결과가 60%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고 꼭 한번 비교해보세요. 저도 뭐 무조건 뭐 송기훈 대표가 맞으니까 막 하십시오 막 이렇게 장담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제 전략 종목도 아니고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서류 제출 뉴스가 토요일날 나왔어요. 그거를 빌미로 서류 제출만을 호재로 지금 여기에 있는 매물벽에 도전할 수 있는 종목이 HLB인가 한번 꼭 생각해보세요. 반대로 서류 제출했는데 이거 클래스 1 뉴스 뭐 클래스 1에 관련돼서 막 얘기가 나와. 이거 확률이 높대. FDA에서 아, 이 정도면 클래스 1이죠. 와, 보완 잘하셨네. 뭐 이런 식의 답변이 나왔대. 그러면 여기 매물벽 도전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겠습니까? HLB는요 예전부터 뉴스를 정말 이용을 잘하던 종목이고요. 예, 다 오래 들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상승장 보신 분들은. 이 뉴스를 활용하려면 지금 서류 제출을 했다 보다 서류 제출을 했는데 클래스 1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들어야 개인 투자님들이 여기서 진짜 돌파 매수, 뭐 추가 매수, 뭐 추격 매수 난리 날 겁니다. 그때 한번 보세요. 그럼 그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매도하세요. 왜냐고요? 여러분들 클래스 1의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는 이미 팩트로 확정된 게 아니라 가능성이잖아요. 그럼 또 그 결과 나올 때까지 또 지지부진하면서 시간 끌면서 또 여러분들 힘들게 해요. 근데 지금 금리 인하 시즌이에요. 지금 금리 인하 시즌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때 제가 계속 뭐 이렇게 무료 정보방 운영하면서 제가 전략투자방 운영하죠. 제가 추석 연휴 전에 물량 잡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소리소리 질러댔죠. 그것 때문에 지금 목도 쉬었습니다. 어떻게 됐어요? 추석 연휴 전에 물량 잡은 거 지금 전략투자방에서 물량 잡은 거 지금 다 수익률 두 자릿수 나왔어요, 여러분. 한 자릿수가 없어요. 다 두 자릿수예요. VT 현재 수익률 19.66, 에이프릴바이오 16%, 한올바이오파마 28%. 심지어요, 여러분들 금요일날 그냥 보령 제가 안내 드리자마자 올라가가지고 바로 수익 터진 종목이었어요. 금리 인하 시즌이 이래요, 여러분. 그냥 몇 거래일 차이로 그냥 두 자릿수 수익률이 나와버린다고. 한 자릿수는 저도 말씀 안 드려요. 한 자릿수면은 솔직히 뭐 단타로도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두 자릿수가 나온다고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클래스 1에 대한 가능성을 논했는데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거 믿고 기다리면은 여기 구간 길어져 버리면 그 사이에 올라가는 좀 한두 개가 아니라니까요. 여기 있는 매물벽 해소는요, 양봉 하나로 해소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플러스 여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수익 실현 물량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클래스 1이냐 2냐가 중요한 거지 서류 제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클래스 1에 대한 가능성으로 상승을 했을 때는 팩트가 아니잖아요. 확정이 아니잖아요. 가능성이죠. 냉정하게 판단하세요. 가능성을 논했을 때는 내가 일단 매도를 해야겠다. 일단은 비중 조절하자. 괜찮아요, 여러분. 왜냐고요? 클래스 1이 나와도 FDA까지는 두 달이에요. 빨라도 두 달이지 아시잖아요. 요거는 11월 20일까지예요. 그 전에 눌림목 한 번 없이 HLB가 그냥 위로 쏜다? 그런 주식은 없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2차전지도 그렇게 못 갔는데 무슨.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살 종목도 많은데 HLB가 시간을 끌 듯한 모습이 보인다라는 거, 가능성으로 들어 올렸다라는 거는 팩트가 될 때까지 횡보하는 종목이니까 가능성으로 상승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 바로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HLB 제가 정말 오랫동안 촬영했거든요. 제가 여기 구간부터 촬영 시작했으니까 제 생각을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뉴스 사이즈와 주가의 상승 비교 꼭 하셔야 됩니다. 뉴스가 작은데 상승폭이 높으면 파는 거고요. 뉴스가 큰데 상승폭이 작으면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가능성 뉴스는 정말 이만한 뉴스가 될 수가 없습니다. 가능성. 팩트 뉴스가 이만한 거지. 유한양행 FDA 나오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팩트니까. 가능성으로 상승폭 여기 있는 매물벽에 부딪혔을 때는 우리가 매도 타점 잡고 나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지금 금리 인하 시즌에는요 들어가야 될 종목이 너무 많아요. 한두 종목이 아니에요. 지금 전략투자방 수익률이 왜 이렇게 나오냐고요? 남들이 투매할 때 받았으니까 그게 다예요. 근데 여러분들 몇 거래일 빨랐어요 다들. 제 전략투자방 들어오신 분들 몇 거래일 빨랐다고. 몇 거래일만 빠르면 됩니다. HLB도요. 고점 나오고 나서 조정 들어와 버리면 아, 몇 거래일만 빨리 매도할 거 이렇게 돼요. 그리고 나서 다른 바이오 지금 섹터 막 들어 올려지면은 아, 답답하다, 옮겨 탈 걸.
이거 후회하기 싫으신 분들, 진짜 이런 금리 인하 시즌에는 종목 하나에 특히나 올라간 종목에 매달려 있는 게 아니라 밑에서 재료 있는 종목 기다렸다 위에서 수익 한번 낼 때 몇백 프로대 수익 한 번에 내야 돼요, 종목에서. 그래서 제가 괜히 상반기 때 손실 난 거 복구가 다 가능하다, 여러분들 40% 60% 손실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진짜 먼저 움직인 사람과 관망의 차이 제가 보여드렸죠. 송기훈 대표 전략정보방 다음 주에 교체 매매 들어갑니다. 이제 수익 실현해야죠. 몇 종목 수익 실현하고 다른 종목 들어갈 겁니다. 두 자릿수 수익 나온 종목도 매도하고. 여러분들 주말에 종목 정리해야 된다고 제가 저번 계속 말씀드렸죠. 이거 아직 못하셨다, 내지는 아 내가 정말로 이 교체 매매 따라도 내가 함께 움직여야겠다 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기회잖아요. 제가 매매를 자주 안 하기 때문에 종목이 허구한 날 나가질 않아요. 진짜 좋은 종목 좋은 자리에서만 딱 안내를 드리고 안 합니다. 잘. 그런데 교체 매매 시즌이면 여러분들 입장과 동시에 계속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시작부터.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가입 상세한 내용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저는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인데 추가 요금 없습니다. 저 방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이거 하나밖에 운영 안 해요. 저렴하게 운영하는 이유요? 저는 수천 프로대 막 수익 막 보장 막 이런 거 못 해드려요. 약속 그렇게 안 합니다. 저는 그냥 여러분들 손실 복구 해드리겠다고 약속하잖아요. 그리고 고가의 정보방, 아니 그럼 거기다 내는 돈은 언제 복구해? 그래서 저렴하게 운영하는 것뿐 다른 뭐 추가 요금제도 만들어 놓고 운영하는 방 아닙니다. 여러분들 손실 계좌만 제자리로 돌려드리려고 만들어 놓은 방이니까 제가 약속드리는 거는 허황된 게 아니라 그냥 상반기 때 손실 나신 거 제자리로 돌려드리겠다까지 약속드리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문자를 복구라고 보내셔서 송기훈 대표의 전략투자방에 들어오셨더라면 당연히 지금 HLB나 뭐 이런 종목들 판단도 전략투자 종목들 다 송기훈 대표가 판단하고 있겠죠. 그냥 따라오기만 하셔야 돼요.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여기서 사는 거 맞아? 이거 계속 바닥에 있잖아. 무조건 송기훈 대표 생각만 믿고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매도 타점을 안내드릴 때는 사야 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매도 타점을 드리는 거고, 매수 안내를 드렸을 때는 현재 그 종목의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믿고 그냥 따라만 가겠다, 그냥 송기훈 대표 혼자 판단하는 거 그냥 나는 믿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때까지 송기훈 대표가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